안녕하세요. 한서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재미있게 그리고 행복하게 읽은 그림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림책이라고 해서 꼭 아이들만 읽을 필요는 없죠. 좋은 그림책은 누가 읽어도 느낄 수 있는 나름의 가치가 있는데 오늘 소개해 드릴 책은 누구든 잠깐의 따뜻함 그리고 유머러스함을 느끼면서 여유를 갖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제목은 이미 보셨다시피 고슴도치의 알입니다. 일본 그림책 작가 다카하시 노조미의 책인데 그림책 내용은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전체 분위기를 위해 표지 그림만 가져왔습니다. 이 친구 귀엽죠? 많은 그림책 주인공처럼 이 친구도 하나의 소망을 갖습니다. 오리가 알을 품고 있는 것을 보고 자기도 자신의 알을 품고 싶다고 소망하죠. 남들과 다른 엉뚱한 소원을 갖는 주인공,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그런 소원은 이룰 수 없다고 하는 주변의 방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만의 해결책을 만들어내는 것. 이러한 서사 패턴을 활용한 그림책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책들은 주인공이 어떻게 시련을 극복해내느냐의 지점에서 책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좋은 그림책은 주인공의 엉뚱한 소원을 그저 손쉽게 마법으로 해결해 버리지 않는 것 같아요. 이 책 역시 마법 같은 건 등장하지 않는데도 기발한 방법으로 소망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정말 철저하게 세밀한 관찰을 통해 현실의 땅을 딛고 있다는 점에서 고슴도치의 알이 갖는 따뜻함과 유쾌함이 나온다고 봅니다. 이 그림책은 책의 줄거리를 설명해 버리면 그만큼 읽는 재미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소개를 할까 하고요. 저는 이 책과 더불어 창의적 아이디어 발상에 관해 좀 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창의성을 강조하고 창의적 아이디어를 강조하다 보면 도대체 그러한 아이디어는 어떻게 얻게 되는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창의적 아이디어 발상법의 골몰에서 강의나 교육의 기회 또는 책 등을 통해 배움을 구하다 보면 발상을 훈련할 수 있는 몇 가지 기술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을 밖으로 끌어내는 아웃풋 자체를 강조하는 것, 마인드맵이나 브레인스토밍 같은 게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덧셈, 뺄셈 접근법이라고 해서 의외의 것을 조합하거나 현 상태에서 어떤 한 가지 조건을 없애면 어떻게 될까 상상해 보거나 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훈련 자체를 극대화하기 위해 단어 카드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무 연관이 없는 단어들을 통 속에 집어넣고 무작위로 두 개를 뽑아서 그 둘을 연결해서 상상할 수 있는 지점이 있지 않을까 훈련해 보기도 합니다.
이런 방식은 의도적으로 아이디어를 짜내기 위해 노력하는 겁니다. 물론 이런 방식도 유용합니다. 실제로 저도 소위 말해 창의성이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브랜딩 업계에서 일할 때 여기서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다양하게 적재적소에 활용하기도 하고 또 일을 하다 보면 생기는 노하우를 활용해서 아이디어를 짜내곤 했습니다. 제가 들었던 어떤 창작 수업에서도 이런 방식 중 일부를 이용해서 아이디어를 짜내는 방식을 알려주기도 하더군요. 그런데 창의적 아이디어 발상을 두고 이런 방식만 이야기하기에는 뭔가 놓치는 지점이 있습니다. 아이디어는 짜낼 수도 있지만 얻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깊은 관찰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저는 오늘 영상에서 관찰과 깊은 관찰이란 단어를 구별해서 이야기합니다. 관찰이 창의성의 기본 전제가 되기 때문에 관찰을 강조하는 교육은 흔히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육적으로 접근할 때 흔한 예가 이런 식입니다. 나뭇잎 10가지를 가져와서 관찰해보세요. 이처럼 획일적으로 관찰 대상을 정해주고 답을 이끌어내고 한두 시간 정도로 수업 시간에 언급하는 건 솔직히 창의성을 위한 깊은 관찰에는 한참 미치지 못한다고 봅니다. 관찰 자체를 의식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한번 환기할 수 있는 계기는 될 수 있겠지만 오히려 교육이 의미가 있으려면 깊은 관찰에 이르는 방법을 알려주는 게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하는 깊은 관찰은 흔하게 보는 것 사이에 어떤 패턴이나 연결이 발견된다든지 하는 새로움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림책 고슴도치의 알 작가도 주변을 관찰하면서 의외의 연결을 발견했을 겁니다. 그렇게 의외의 연결이 발견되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얻어지는 것이죠. 다만 저는 깊은 관찰이나 창의성을 말하는 맥락을 좀 더 넓혀보고 싶습니다. 관찰이 꼭 자연에 나가서 뭔가를 살펴보는 것만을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기가 늘 다루는 일들을 깊이 보면 의외의 패턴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태극권 수련을 매일 하면서 새로이 발견되는 패턴이 삶의 다른 곳에 적용되는 원리와 연결되기도 하고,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린 위닝스토리 동서편의 원리도 모두 동화책을 보면서 기존에 제가 받은 교육에서 배우지 못했던 패턴을 발견한 결과입니다.
창의성 역시 예술가나 작가처럼 창작을 하는 사람, 혹은 광고 브랜딩 같이 창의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업계, 혁신이나 새로운 기술을 언급하는 산업 분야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정적이고 고리타분해 보이는 학문의 영역에서도 제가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몇몇 학자들은 기존에 나뉘어진 몇몇 학문을 연결할 수 있는 새로운 패턴을 발견하고 그것을 자기만의 관점으로 키워드를 내놓기도 합니다. 즉, 누구나 자신이 자주 보는 일에서 기존에 보지 못한 낯선 연결을 발견해내는 것이 깊은 관찰이고 그 결과물이 창의성입니다. 그래서 교육으로는 이 모든 다양함을 담기가 어렵기 때문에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깊은 관찰의 한 사례로 오늘은 그림책 고슴도치의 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